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 중에 큰 사고를 당하신 분을 제외하고 나는 아직 숨을 쉬거나 눈을 깜빡이는 행위가 익숙하지 않다 하시는 분 계신가요? 귀찮아서 미루는 분 계신가요? 바로 병원 가셔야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열망하는 평안입니다. 우리의 뇌는 자동과 수동으로 모드를 바꿔가면서 들어오는 정보를 처리합니다. 예를 들어 위에 언급한 숨쉬기, 눈 깜빡이기 말고도 걷기, 씹기, 심지어 샤워나 운전도 어느 순간에 보면 끝나 있는 경우가 있죠. 우리 뇌는 알아서 판단하고 자기의 일을 줄입니다. 그래서 정보는 들어오지만 큰 의식 없이 자동 모드로 처리해버리죠. 우리가 몰입할 때 노이즈 cancelling도 자동으로 되는 것과 같은 원리입니다. 하지만 이런 행위들은 전부 과거에 처음 접할 때 수동 모드로 배웠던 것들입니다. 뒤집기부터 다리에 힘주기, 똥 참기 같은 것까지 하나하나 다 배우죠. 이렇게 경험이 쌓여 자연스럽게 몸에 배인 것을 우리는 습관이라고 합니다. 많은 성공하는 사람들이 성공하는 습관을 들이라고 귀에 딱지가 않도록 이야기를 하죠. 성공을 하기 위해서는 지속성이 필수 요소인데 습관은 지속성을 무한대로 늘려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운동이 습관인 사람의 몸이 좋을 수밖에 없고 독서가 습관인 사람이 뇌를 더 활성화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우리 삶에 유익이 되는 행동이 전부 자동화 처리되어 버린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 방법을 지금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자 제임스 클리어의 어토믹 해빗, 아주 작은 습관의 힘이라는 책을 바탕으로 습관 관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하루는 습관의 연속입니다. 좋은 습관, 안 좋은 습관, 그리고 중립적인 습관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조합으로 우리는 하루를 보내죠. 습관 관리의 핵심은 첫 번째, 안 좋은 습관은 버리고, 두 번째, 중립적인 습관은 좋은 습관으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습관의 비율을 높이는 것이 성공의 핵심이죠. 자, 먼저 안 좋은 습관을 버리려면 습관의 발생 원리에 대해서 한번 봐야 됩니다. 습관은 큐, 열망, 반응, 보상 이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 이 구성 요소들이 순환하며 습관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풀어서 설명을 드려볼게요. 큐라는 신호가 입력되면 우리는 동기가 나타납니다. 예를 들어 음식 냄새를 맡거나 배에서 꼬르륵거리는 소리가 나면 우리는 아, 배고프다, 뭐 좀 먹을까? 하는 동기, 열망이 생기죠. 그러면 움직여서 먹을 것을 찾거나 배달을 시키거나 하겠죠. 이게 반응이고 결국 먹을 때 느끼는 만족감이 보상인 것입니다. 방금 사례는 생존을 위한 중립적인 습관의 예라고 본다면 핸드폰을 발견했다는 큐사인이 인스타그램이나 틱톡을 켜버려서 시간을 낭비하는 습관은 버려야 할 안 좋은 습관이겠죠. 저자는 이럴 때 동선을 관리해서 습관의 시작인 큐로부터 멀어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게 곧 자기 통제력을 가져온다고 하죠.
예를 들어 의식적으로 핸드폰을 가방 속에 집어넣는다면 주머니에 넣었을 때보다 발견하는 빈도 자체가 달라서 시간 낭비하는 습관을 없앨 수 있겠죠. 손톱을 물어뜯는 아이에게 장갑을 끼우거나 약을 바르는 것도 동선을 컨트롤해서 습관을 통제하는 방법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중립적인 습관을 좋은 습관으로 바꾸기 위해서 우리는 줄줄이 소세지를 기억하면 됩니다. 습관과 습관을 이어붙이는 거죠. 이것을 저자는 habit pairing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예를 들어 실제로 저는 지하철에 탄다라는 큐를 인식하면 바로 이어서 휴대폰으로 밀리의 서재 어플을 킵니다. 단 한 줄이라도 책을 읽고 싶어서 만들어낸 습관인데 지금까지 엄청 잘 유지되고 있습니다. 또 새벽에 운동을 가려고 나오면 집 계단을 내려오는 추진력으로 횡단보도까지 달려갑니다. 부상 방지를 위해서 몸에 예열을 하고 잠을 깨기 위해서 계단을 내려온다라는 중립적인 습관에 가벼운 달리기라는 좋은 습관을 연결시킨 거죠. 이 외에도 방법은 많습니다만, 첫 번째, 부정적인 큐를 피할 동선을 짜라. 두 번째, 습관을 페어링하라. 요 두 가지만 신경 써도 여러분의 하루는 생산적으로 바뀔 것입니다. 저자는 하루를 원자 단위로 쪼개고 분석해서 매일 일 퍼센트씩 성장하는 습관을 만들라고 권합니다. 그렇게 하면 일 년에 삼 점 칠 배 성장하는 것인데 컴파운드 이펙트라는 개념에 따르면 삼십칠 배까지도 성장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 작은 습관부터 통제해보고 관리해봅시다. 세상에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건 우리 몸, 우리 시간밖에 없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무튼 오늘도 들어주어서 고맙습니다. 안녕!
어, 서른이 많아.